대통령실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사퇴에 대해서 검토한 적도 없고 검토할 계획도 없다라고 우상호 정무수석이 정리를 했습니다. 예, 대통령실은 이제 발을 빼는 모양새를 갖겠다. 잘하신 겁니다. 잘하신 겁니다. 예, 대통령이 여기에 개입한다는 것은 엄청난 여론의 역풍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습니다. 대통령실의 강유정 대변인이 그 민주당이 요구하고 있는 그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해가지고 이게 굉장한 여론의 역풍을 가져온 거 사실이거든요. 중도층에. 예. 왜냐하면 집권 여당이 나아가서 대통령이 대법원장 너 나가 이런 경우는 사례가 없습니다. 잘. 네. 굉장히 위험한 구도다. 위험한. 그러니까 강유정 대변인이 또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그것을 또 속기록에서 삭제해가지고 기자들의 항의를 받고 이게 굉장히 지금 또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예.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퇴를 할까요? 안 할까요? 절대로 안 합니다. 절대로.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퇴를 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테고, 진짜백이 얻고자 하는 목표는 뭐냐? 대법관 수 늘리기입니다. 이 대법관 숫자를 늘린다는 것이 실제 목표인데, 이것을 위해서 민주당은 현실성은 없지만 더 큰 센 발언 조희대 나가라. 이제 이런 이제 압박, 채찍과 당근, 이제 압박, 채찍. 그리고 유화책으로 또 부드럽게. 그러니까 대통령실은 대법원장님 뭐 사퇴하라 그런 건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유화책, 채찍.